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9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에스라와 백성들이 아하와 강가에서 예루살렘으로 오는 이 네 달의 여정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40년간 여행했던 일과 오버랩됩니다. 이 네 달의 여정에서 주님은 길에 매복한 대적들의 손에서 에스라와 백성들을 지키셨습니다. 그리하여 예루살렘에 안전하게 도착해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는데요. 오늘 1절에 이 일 후라는 것은 바로 대적의 매복에서 구하시며 예루살렘에 도착해 번제를 드린 일을 말합니다. 이 일 후에 지도자들이 나와서 가증한 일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 보고합니다. 여기서 언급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80년 전 스룹바벨과 함께 예루살렘에 도착해 20년 후 성전을 완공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성전을 완공한 지 60년 동안 1차 귀환한 이 백성들이 점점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헷사람, 브리스사람, 여부스사람, 암몬사람, 모압사람, 애굽사람, 아모리 사람의 딸을 며느리로 삼고 서로 섞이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이에 대해 지도자와 관리들은 죄짓기에 앞장섰던 것입니다. 그들의 영적 타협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세상과 타협하며 우상 숭배하는 죄악을 범하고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또다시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시편 106편은 이방 나라들과 섞인 것이 결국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모세 율법은 이러한 이방인과의 결혼을 강력하게 규제했는데요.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에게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사도 바울이 밝혔습니다. 그것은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맨다는 것은 이 육체의 탐심을 붙드는 것을 말합니다. 이 육체의 탐심을 붙드는 순간 믿음 없는 자가 된 이 육체와 멍에를 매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불법이며 빛이 어둠과 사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안에 이러한 육체의 탐심, 즉 먹기에 좋아 보이고 눈으로 보기에도 좋으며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이는 세상의 과일을 먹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이 아침에 주님께 회개하며 내려놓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탐심에 잠시라도 마음을 빼앗긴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고 만 것입니다. 지금 에스라는 앞서 귀환했던 이스라엘의 죄를 듣고 기가 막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라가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몇 시간이고 멍하니 앉아 있습니다. 기가 막히다는 것은 경악하여 땅이 황폐해지듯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것을 말합니다. 그만큼 절망적이고 수치스럽고 부끄러워 넋이 나갈 정도로 주저앉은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죄를 나의 죄로 고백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떠는 자들이 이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저녁 제사 모임에 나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주의 말씀을 듣고 떠는 자를 주께서 돌보신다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말씀을 듣고 떠는 자들이 저녁 제사에 모였고 지금 이들의 마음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에스라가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서 정수리에 차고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죄가 이렇게 끔찍하고 기가 막힐 정도로 가증한 것입니다. 기가 막혀 앉은 에스라는 그들의 죄라고 하지 않고 우리의 죄라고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향한 우리 대한민국의 그리스도인의 기도 또한 이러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주께서 지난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많은 대한민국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지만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느새 적당히 영적으로 타협하며 하나님보다 세상의 권력과 세상에서의 안정과 돈을 탐하곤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죄를 보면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 절망스럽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에스라와 같은 심정으로 오늘 하루 주님 앞에 나아가 통회하며 주님 앞에 엎드려야 할 것입니다. 이 나라의 민족의 죄를 자복하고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8절에서 이 깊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이 잠시 동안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종노릇하던 이스라엘을 다시 소생케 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죄의 종노릇하던 우리를 그분의 영원한 사랑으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를 다시 소생케 하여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참으로 거룩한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